같이한끼 시작합니다. 앉으세요.
아, 졸려.
먹으면서 자. 먹으면서 잘 수 있어?
아, 오! 서비스도 주셨네?
그러면 리뷰 이벤트도 써야 되잖아.
아니야, 나 그거 안, 안 눌렀어.
아, 내가 원래 오늘 짜장면을 시키려고 그거를 그 배민 말고 딴 거로 시키려고 모아놨거든?
응, 응.
와이프가 버렸나 보다.
아, 뭐 종이로?
형아, 그 짜장면 종이 버렸어? 뭐지? 식당에서 뭐 다른 종이 버렸어? 냉장고에 붙어있던 거 버려도 되지. 왜 버렸어 근데? 맞아, 우리 집은 안 시켜 먹어. 안 시켜 먹어.
짜장면.
젓가락 없지? 요즘은 일회용은 안 줘.
그래놓고 용기는 다 일회용이야.
아, 그치. 아, 그러네.
아이러니해.
옛날에는 그거 그거 플라스틱 줘가지고 그거 딱 수거하러 오고 맞지?
그럼 그 오토바이가 다 와서 수거했지.
그래서 이제 배운 집 좀 그런 집은 그거 했잖아.
씻, 씻어서 내놨지.
그 그치 그치.
아, 이거 좀 뜯어봐.
오늘은 자장면과 짬뽕입니다. 자장면과 짬뽕. 나 진짜 집에서 이렇게 시켜 먹는 거 오랜만이야.
나도.
보통 나는 훔쳐 먹거든? 이 동네는 갱스터라 가지고 먹고 튀고 먹튀 하거든. 농담입니다, 농담.
그 예전에 저 브이로그 찍었을 때 짜장면 시켜 먹은 적 있죠.
어.
그 이후로 처음이네.
혼자 탕수육까지 시켜 먹더라.
그 몇, 며칠 먹어 그거.
그 유튜브를 위해서 그렇게 한 거야?
어, 라면에 넣어 먹고 그거 탕수육 라면에 먹, 넣어 먹으면 아주 맛있다고요.
라면 탕수육을 또 굳이 그럼 부먹파야?
저요?
어.
찍먹파입니다.
근데 탕수육을 라면에 넣어 먹는다고?
찍먹이니까 이런 튀김.
어.
탕수육 그 라면 몰라? 예전에 백종원 님이 그 강식당에서 한 거?
아니 뭐 알지. 어. 아니 근데 탕수육을 라면에 넣는 거는 탕수육의 눅눅함을 감수하는 거잖아.
그 그냥 뭐 그냥 고기 넣는 개념이지 뭐.
근데 찍먹파는 눅눅한 게 싫어서 찍어 먹잖아.
탕수육으로서의 찍먹은 충분히 즐기고 그걸 처리하는 과정에서
어. 아, 랩을 너무 세게 해주네. 너 쇼미더 뭐냐?
아유, 그 또 짬뽕 세면 안 되니까 이런 서비스니까.
먹어야지. 서비스 먹어야지. 서비스 주셨는데 안 먹으면 사장님이 얼마나 슬프겠어.
와, 이거 중국집에서만 주는 이 기름에 튀긴 이 찐빵 같은 거 달달한 거 있어.
뭐야 저거?
아, 뭐 팥 들어있 있는 집도 있고 그냥 달달한 집도 있고.
여, 연유빵 그런 건가? 아, 배고파!
원래 가서 먹으면 요거 하나씩 주시는 데 있어.
아, 그래? 근데 안 가서 먹은 지 좀 오래됐다. 중, 중국집 가서 먹은 적 있어요?
우리 그 만칼로리 있을 때요. 그때 왜 갔지? 그때 콜리가 중국집 얘기해서 갔었구나.
칼로리 채워왔잖아 우리. 어. 어, 칼로리도 채울 겸.
콜리? 콜리 잘 삽니까?
어, 콜 얼마 전에 연락 한번 했는데, 아니 내가 했죠.
어, 연락 왔어?
뭐 누가 좋아서 그 퇴사한 팀장한테 연락하겠습니까?
<laughs> 뭐래?
내가 해야지. 어, 다음 달부터 열심히 산다고 하던데 헬스랑.
아, 근데 좋아.
어, 젊잖아.
이번 달까지는 푹 쉬고 놀 때 또 열심히 놀아야 돼.
너도.
아직 어디 들어가진 않았고.
콜리, 콜리 영상 보면 댓글 좀 남겨.
회사 있을 때 아직 그거 언제 하나?
그건데 그게 진짜 좋은 게 뭔지 알아요? 회사를 다니면서 그 자유인을 하는 거야. 그 고수네. 오늘의 메뉴는 중식입니다. 요거는 어제 메뉴가 통했어. 오늘 뭐 먹을까 했는데 나도 중식을 말했는데 김상도 중식을 생각하고 있었던 거지.
음, 중국집 먹어줄 때가 됐거든요.
우리가 같이 한 끼는 처음이죠.
네.
아, 이거 짬뽕 맛있었으면 좋겠는데. 현대 짬뽕? 옛날 짬뽕?
좀 맛있을 것 같아. 근데 나는 항상 짜장 짬뽕을 고민을 하면 항상 짜장이 이겨.
난 항상 짬뽕이 이겨.
난 방금 그렇게 하는 게 싫어서 다 골라내고 홍합 다 그, 그게 귀찮아가지고.
아, 이거. 아,
이거 봐.
껍질, 껍질 먹어 그러면.
홍합 껍데기를 어떻게 먹습니까?
이거 먹으면 키토산. <laughs> 개껍데기.
드세요, 드세요.
키토산! 제가 원래 오늘 짜장면을 먹으려고 했습니다. 근데 김상이 짜장면을 먹겠다는 거야. 그래서 중국집을 먹는데 짜장면 두 개만 먹으면은 재미가 없잖아요. 제가 영상을 위해서 희생했습니다.
아, 오케이. 그럼
제가 짜장면 먹는 날이 잘 흔치 않은데 두 입 주세요.
어떻게 짜장 한 입 드려요? 짜장 한 입 드릴게요.
아니요, 농담입니다.
짬뽕도 한 입 주세요.
어, 드셔야 됩니다.
앞접시 두 개만 주시면, 그리고 고춧가루도 하나 주시면, 고춧가루 짜장에 뿌리게요.
내 세상처럼. 고춧가루 좀 매운데 괜찮아?
괜찮아요.
부모님이 주신 고춧가루 알죠? 부모님 고춧가루 노트.
이게 뭐야, 꽃?
아, 고춧가루 담아주려고.
아, <laughs> 난 뭐 안, 내 눈에 안 보이는 고춧가루인가 했어.
매운 고춧가루야. 먹으면 죽어.
어, 그거 직접 하신 거야?
아니지, 엄마도 사오지.
조금만, 조금만. 됐어요. 어우.
그 글 못 봤어요? 그 부모님들의 경로, 참기름 경로, 고춧가루 경로.
저희 집은 고추 농사 직접 지어서
용인 거기는 이제 만능 타운이군요.
고추 농사를 지으시니까.
아, 좋다. 간장 안 찍어 먹어 근데? 이렇게 하고?
안 줘도 돼? 더 줘?
아니, 됐어 됐어. 맘만 먹으면 돼.
나도 그럼 조금만 줘.
너는 이거 좀 배불러서 못 먹을 것 같은데? 아, 짬뽕에 콩나물을 넣어주시네.
그니까 약간 해장용이네. 와, 이거 진짜 매워 보이는 음, 뭔, 뭔지 알았는데?
아, 거기 넣으려고? 나는 저 고춧가루 간장 해가지고 탕수육 찍어 먹으려는 줄 알았지. 그게 진짜 맛있는데. 홍합도 두 개 드릴게요. 국물 좀 줘?
아니, 됐어요. 다 흘릴 것 같아요.
아, 흘릴 것 같았어요.
부먹 찍먹.
저는 가리지 않는데 뭐예요?
저 상관없어요.
그럼 부먹하시죠.
네, 뭐, 뭐, 뭐.
찍먹 할까? 부먹 할까?
밥만?
아니야, 알아서 해.
어떤 분이 그랬어요. 이걸 논쟁하는 게 의미가 없다. 그 시간에 빨리 먹어라.
보통 이렇게 같이 먹을 때도 노하우 하나 알려드려요. 이게 팀전 할 때 탕수육부터 먹는 거 아시죠?
이거부터 먹으라고?
햄버거 먹을 때 강지부터 먹는 거. 어, 오랜만에 같이한끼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밥 친구, Let's go.
에버랜드야?
<laughs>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자, 한번 맞춰봅시다.
네. 오늘 원래 간짜장이 먹고 싶었는데.
음, 음, 맛있다. 제가 리뷰 다 보고 괜찮은 걸로 시켰거든요.
음! 와, 대박.
아, 흰양말인데. 괜찮아.
등신 바로 올렸쥬?
괜찮아, 괜찮아.
나 이 짜장면이 진짜 잘 만든 음식인 것 같아.
음,
물론 난 빨간 국물 팔아서 짬뽕을 더 좋아하긴 하는데 맛있어.
꾸덕함.
꾸덕함. 짜장면 다 먹고 건더기 먹는 스타일?
저는 싹싹 긁어 먹죠. 밥 비벼 먹는 스타일.
음, 음, 음.
그날 좀 부족했다면.
열심히 매우셨구만.
음.
음, 음.
어, 이거 짬뽕 맛있다. 엄청 매콤한데?
기름져?
아니?
아, 그럼 안 되는데.
엄청 매콤하고, 그리고 콩나물이 되게 맛있어.
음.
저 이거 먹고 먹겠습니다.
음. 식감이 면이랑 콩나물이 같이 씹히니까.
음. 음.
음.
이거 콩나물 넣는 거 극혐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왜, 왜?
저는 뭐 크게 신경은 안 쓰는데 이 면에 딸려오잖아.
음.
그럼 얘가 식감을 했죠. 그 면발의 그 탱글탱글함을 느끼는 데 있어서 브레이크가 걸리는 거죠.
음.
아우토반을 달리는데 차는 자동 브레이크야. 백 킬로미터를 못 넘게 참는 그런 느낌. 뭔 말인지 아시죠?
음. 아우토반도 안 달려봤고요. 운전 못 하시잖아요.
<laughs> 맛있게 먹겠습니다.
음.
음, 나쁘진 않은데 조금 더 기름기가 있었으면 좋겠다.
맛있지? 칼칼해. 칼칼한데?
칼칼하네요.
짜서 더.
흥! 이런 십장생.
탕수육은 조금 별로예요. 탕수육은 조금 질기고 냄새가 좀 나네요.
네. 제가 먹어보겠습니다.
미식가 모드.
그러니까 왜 깝치시죠 자꾸? <laughs> 왜 미식가인 척 하세요?
아, 오랜만에 같이한끼 찍으니까 이거 좀 딱 중국 음식 드시고 싶으신 분들 맛표현 해드려야지.
맛있는데?
좀 질기지 않아?
그런 것 같기도 하고. 오래된 탕수육 알아요?
엄청 말라 비틀어진 거?
딱딱한 거. 아, 그런 거 아니면 웬만하면 다 좋아합니다.
아, 난 또 그런 거 좋아한다는 줄? 딱 응? 단무지랑 해가지고 딱. 응?
아, 저 중국집 먹을 때 단무지보다는 양파 파 좀 많이 주셨으면 좋겠네요.
음, 난 김치. 김치랑 먹으면 난 그렇게 맛있던데.
김치죠?
음.
없어 근데.
라면 단무지파야 김치파야?
어, 라면 김치파지.
라면도 단무지파가 있다고.
어.
분식집에 드신 분들은
제 와이프가 단무지 진짜 귀신같이 좋아합니다. 단무지는 아, 아니다. 또 <laughs> 단무지 맛있어.
비판하려고 그랬죠.
난 단무지가 제일 맛있을 때 엄마 김밥 살 때 옆에서 그 한 줄 뺏어 먹을 때.
난 단무지 한 줄은 안 뺏어 먹었는데?
음.
주로 게맛살이나 햄을 먹지 않나?
아, 그거는 이제 뺏어 먹다가 그래서 limit이 걸리는 거지.
맞아, 그건 혼나.
그거는 그만 먹으라고.
그건 개수가 좀 정해져 있거든.
엄마가 그럴 거면 밸런스 맞추라고 다른 것도 먹으라고 하거든. 그때 이제 가는 게 오이랑 단무지, 당근, 뭐 우엉 이쪽으로 가야 되는데 거기서 단무지가 제일 맛있어.
음, 우엉 이쪽이. 음. 아유, 맛있다. 오랜만에 먹으니까.
중국집은 맛있어. 비싸지 않아.
근데 이렇게 시켜서 배달비까지 이만 팔천 원이면 비싼 비싸. 이제 중국 음식도 서민 음식이 아니야.
서민 없어 이제.
그때 본 다큐 그거 있잖아요.
뭐?
모두가 가난해진다.
어. 아니 그렇다고 중국집 하시는 분들이 또 돈을 많이 버시는 건 아니야. 누구를 위한 삶인가?
음.
까지는 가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아껴 살아야죠. 요즘은 근데 나는 그래서 가서 사 먹는 문화가 유행할 것 같아요. 약간 테이크아웃.
음.
내가 요즘에 우리 동네 시장에서 테이크아웃 해오거든? 왜냐면 사실 배달비 사천 원 낼 수 있어. 낼 수 있는데 근데 체감이 이만 원, 이만 천 원짜리가 이만 오천 원 된 건 좀 다른 느낌이야.
아까워. 음.
그리고 사천 원이면 만 팔천 원짜리가 이제 이만 원대로 넘어가잖아.
그냥 음식값에 포함된 느낌이니까 많이 아깝죠.
그러니까 근데 사실 뭐 누가 야 너 사천 원 줄 테니까 저기 가서 음식 좀 가져와 하면 가져오겠습니까?
가지.
그래요?
가지. 당연히 가지.
전 안 가서.
응? 잠깐 저기 갔다 오면 사천 원이야.
음. 근데 어쨌든 저희 오늘 주제가 있지 않습니까? 토크 주제?
오늘의 주제 뭡니까? 오늘은 범위 얘기해 보십시오.
게 어?
빌드업 한번 해보십시오.
빌드업까지는 생각 안 했는데요? 중국집 아닙니까? 부먹 찍먹, 짜장면 짬뽕, 이 내기, 게임, 브레인싸움.
음.
그래서 바로 게임입니다.
아, 요즘 게임 얘기 하면 또 계속 댓글이 달려요.
아, 원코인?
그 원코인 제가 한 거 아니거든요? 아, 진짜 억울해 죽겠어.
그 브이로그에서, 아, 강릉편에서 게임 채널 할 거라고 농담 한번 했다가
음. 그것도 원코인을 생각한 게 아니라 저희끼리 평소에 범이 게임 좋아하니까 게임 채널 해보고 싶어 이런 얘기를 해가지고 그냥 자연스레 나온 건데 그 원코인 제가 바꾼 것도 아니고요.
음.
저 그때 보이스플릿 안 하고 있을 때예요.
피해자죠?
피해자는 아니고 아무 관련자가 아니에요. 전 아무것도 몰라요.
출연도 안 했나 그때?
출연도 안 할 때예요. 결정권자도 아니고요. 타 부서였어요. 제가 부서 이동을 해가지고.
이 영상을 많이 봤으면 좋겠는데 왠지 많이는 안 볼 것 같네요.
어. 그래서 자꾸 댓글로 김피디 정신 차려라 이러는데 제가
이제 요거를 이제 중간 광고처럼 매 영상마다 십오 초씩 넣읍시다.
저 아무것도 몰라요.
사실 게임은 이 사람은 게임을 많이는 안 해요. 라이트 유저죠.
게임 많이 안 합니다. 예.
저는 헤비까지는 아닌데 약간 미들급? 전 즐기거든요.
그러니까 저와 범의 차이가 있다면 저는 게임하고 그냥 팍 식어버려요. 막 엔딩까지 안 봐. 끝까지 안 가.
음.
근데 이 사람은 어찌됐건 한번 잡으면 끝까지 보고 또 새로운 게임 나오면 또 하고 주로 콘솔 게임 하시고.
요새 최근에 한 게임이 뭐야? 김상은? 나야 뭐 플스 하는 거 뭐 사람들 다 아니까.
최근에?
음. 그러니까 모든 게임을 다 합쳐서 핸드폰이든 피씨든 콘솔이든.
이 집에서 라쳇 앤 클랭크 했던 게 최, 최신인 것 같은데?
폰 게임도 안 해?
폰게임 안 해.
있긴 있잖아.
안 해. 근데 안 켜. 제가 원래는 주로 롤을 했었는데 롤 안 한 지도 굉장히 오래됐어요.
어, 그래? 음.
한 몇 개월 됐어요.
어, 그래?
지금 막 패치가 되고 신챔이 나왔는데 난 그 전이거든.
음. 음.
아실 분은 아실 텐데 제가 크산테 나오기 전에 했습니다.
어, 나는 롤은 또 안 해봤어. 난
아, 롤은 저번에 보니까 뭐 하면 안 되겠더라.
시작도 안 했는데 그럽니까?
어?
저는 피씨 게임은 피파예요, 피파.
음.
아저씨 축구 게임. 그거 아니, 어, 아침에 됐네.
근데 피파도 요즘은 또 안 하지. 아, 그래?
저는 무조건 하루에 한 판 정도씩 해주는 있습니다.
음.
저는 사실 콘솔 게임 하죠.
콘솔 게임이 뭐가 재밌어요?
제가 왜 게임에 대해서 얘기를 하자고 했냐면 게임이 약간 킬링 타임으로 치부되는 게 참을 수 없다 이제.
음. 왜? 아, 물론 게임은 하나의 산업이 됐지만 즐기는 우리는 킬링 타임이 맞잖아.
음. 아, 킬링 타임에도 이제 퀄리티가 있죠.
음.
그 아까 전에 그 촬영 전에 저한테 요즘 오티티에서 한 드라마들 보냐고 했잖아.
음.
저 안 본다고 했거든.
음.
좀 보래. 문화생활을 즐기라고 하더라고. 저한테는 게임이 그거야. 게임은 내가 체험하면서 나의 자의식을 넣는 그런 어떤 대서사시를 보는 거죠. 경험이야.
음.
이해했어요?
음.
단순히 그런 시간 때우는 게 아니라고. 그러니까 말 가려서 해라 라고 이제 김상이 말한 적을 <laughs>
나 게임하는 걸 뭐라 한, 한 적이 없어요. 아니, 오티티도 사실 더글로리 얘기했거든요? 더글로리 재밌어 그랬지 내가 아, 좀 가라 이렇게 안 했어요.
원래 미디어는 과장이에요, 여러분들. 보이는 대로 믿지 마.
아니, 근데 따지고 보면 더글로리가 지금 아직 시즌투 전이라서 팔 화까지 나왔어. 길어봐야 일곱, 여덟 시간, 열 시간인데 자기는 이거 하면 한 삼십 시간 플레이 하잖아. 가성비는 이게 더 좋아.
아, 엄청 좋죠.
음. 아니, 삼십 시간이나 그때 네 시간을 투영하면서 뭔가를 한다는 거지.
음. 제가 게임으로 한번 생각, 생각해봤거든? 나 술 먹는 취미가 없잖아. 나 게임을 한 개 사면 세일할 때 사요. 한 오만 원 주고.
뭐 싼 건 이만 원, 삼만 원도 사는데 오만 원 치면은 요거를 한 달 동안 합니다. 주말 내도록 하고.
음.
그럼 돈을 안 써.
근데 진짜 오히려 돈 아끼기 좋은 취미라고 나도 생각해.
음.
음.
그런데 이 사람은 거의 영입을 성공한 게 우리 이제 플스 파이브가 있잖아.
음.
불러서 내가 자랑을 했죠. 근데 막 사실 그걸 원하지 않으니까 자랑도 아니었어. 그냥 샀다고 공지한 거지. 그걸 뭐 탐내는 사람한테만 자랑하는 건데 그냥 이제 했는데 별 관심이 없을 줄 알았는데 그 라쳇 앤 클랭크라고 조금 귀여운 그래픽 그걸 하더니 한동안 계속 그 얘기를 하더라고.
음. 어, 재밌더라고.
음, 재밌다니까 그게. 그 느낌이 다르잖아.
아니, 재밌기도 재밌는데, 그래서 제가 스팀 게임 몇 개를 샀어요.
몇 개 샀어?
콜 오브 듀티나 그것도 같이.
아, 맞다. 콜 오브 듀티 샀지? 음.
그러니까 저는 이제 처음 하니까 명작들, 콜 오브 듀티, 위쳐, 이 두 개인가?
내가 알기로.
근데 재밌는데 여기서 이제 이거 콘솔로 하니까 아, 피씨로 하면 재미가 없더라고.
어. 맞아.
피씨로 하면은 재미가 떨어지는 것 같아.
자세야, 그, 그 차이가 뭐냐면요. 콘솔은 제가 딱 여기 앉아서 이렇게 하거든? 이거는 영화를 대하는 태도와 유튜브를 대하는 태도의 차이라고 봐. 뭔 말인지 아세요?
더 설명해봐.
끝인데?
<laughs>
우리가 보통 유튜브 볼 때는 가볍게 이렇게 보잖아.
음.
물론 요즘은 워낙 좋은 것도 많아서 집중하고 보는데 크게 보면은 영화나 이런 오티티 이런 거 좀 앉아서 각 잡고 시간을 내서 아, 오늘 밤새야지.
그지?
오늘 나의 모든 에너지를 이걸 향유하는 데 쓰겠다. 그러면서 거기서 있는 모든 컨텐츠를 제대로 막 느껴.
음.
어, 더 없나? 숨은 의미는 없나? 근데 이제 유튜브는 그냥 빠르게 막 이제 그냥 하지 않습니까?
음.
그 차이야.
그 콘솔 게임을 하니까 범의 말에 어느 정도 공감하는 거는 나를 잡고 마음을 먹고 해야겠더라.
음.
이 스토리가 있고 세계관이 있고 짧게 짧게 뭐 하루에 삼십 분씩 이렇게 하면 그 재미가 안 나.
음, 음.
한 네다섯 시간 해야지 거기에 좀 이렇게 빠져드는 거야.
근데 나는 또 모바일 게임은 안 해.
음.
거의 안 해. 난 진짜 모바일 게임을 다운받아 본 게 예전에 드라, 드래곤 플레이 알아요?
음.
드래곤 플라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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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어, 어. 회사 사람들 다 해가지고 그거 좀 열심히 했고 배틀그라운드 모바일 버전 나왔을 때 그것도 회사 사람들 엄청 해가지고 그때 한번 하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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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좀 단발성 게임들은 오래 못 하게 되고, 모바일 게임 진짜 좋아하시는 분들은 알피지 게임 많이 하시더라고.
음. 음. 아니 근데 나는 내가 안 해봐서 사실 모바일 게임도 많이 하니까 존중이 필요하다고 생각하는데 내가 모르는 게 있어.
음.
난 물어볼게요.
음.
알피지 게임은 다 자동으로 돌리잖아요.
돌리는 게 있어요.
그래도 재미가 있어?
어, 저는 알피지 게임을 안 해요.
아, 그래요?
음. 근데 무슨 재미인지는 알 것 같아요. 자동 사냥을 통해서 내 캐릭터를 키우는, 키우는 재미이고 강해진 나의 캐릭터.
음, 음,
그리고 범도 디아블로 하실 때 다 키웠지만 이제 파밍하잖아요. 이 파밍하는 재미.
음.
그리고 요즘에 이제 모바일 시장이 워낙 커졌잖아요.
아, 음. 어, 그 요즘 피씨방이 사람이 많지 않대.
음, 모바일 게임 많아서.
음,
그러다 보니 아마 업데이트도 계속 될 거고, 뭐 퀘스트나 세계관이나 스토리라인도 계속 확장될 거 아니야.
음,
계속 할 게 생기니까 사실 사냥 이외의 것들이 많, 많아서 그런 거 아닐까? 아, 저도 안 하는 사람의 예측입니다, 그냥.
음. 예전에는 아, 모바일 게임 저 양산형 게임에 뭔 돈을 저렇게 쓰지?
양산형 게임도 물론 있어요.
과금하는 사람들 보면은 돈 쓰는 규모가 생각보다 엄청 많으신 분들도 많더라고.
음.
근데 또 반대로 생각하면 나도 한 달에 게임을 사기 위해서 한 십만 원, 이십만 원 쓴단 말이야.
음.
근데 그 사람들도 게임을 즐기기 위해서 십만 원, 이십만 원 써.
음.
그 나는 솔직히 콘솔을 사는 게 더 좋다라고 생각이 되지만 머릿속에 한편으로는 뭔 차이냐?
음.
똑같은 거 아니냐?
그냥 본인이 원하는 게임을 재밌게 즐기는 건데, 저는 모바일 게임에서 과금해본 적이 있어요.
음. 얼마?
물론 막 키우고 그러는 건 아니지만 제가 좋아하는 게임류가 디펜스 게임, 그런 스테이지를 계속 깨가는 게임, 뭐, 뭐 그런 식의 게임들을 굉장히 좋아하는데, 저는 이제 한 판 한 판 끝나는 걸 좋아해요.
음. 타워 디펜스? 음.
근데 죽어라 해도 못 깨겠는 거야. 진짜 죽어라 해도 한 달 동안 한 스테이지만 한 적도 있어. 사람들 난리야. 이거는 깨라고 만든 게 아니다.
돈을 쓰라고 만든 거다?
진짜 주로 중국에서 온 양산형 게임들이 그런 게 많은데, 근데 그게 재밌어.
아.
재밌으니까 양산이 되는 거예요. 조금씩 바뀌어가면서. 그래서 아씨 이러다 보면 무슨 생각이 드는지 알아? 아, 내가 이러려고 돈을 버는 거지. 그래서 돈을 써. 야, 그거 오만 원 쓰지? 사람이 달라. 막, 막 이렇게 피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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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쏘다가 오만 원 쓰지?
오만 원이면 꽤 크잖아.
쏴. 그리고 십만 원 쓰지? 팍, 팍, 팍.
아니 나는 그게 좀 현타가 올 것 같은 게 내 실력으로 하는 게 아니라 진짜 머니 파운 거잖아.
그런 거 있죠. 뽑기. 가챠 요소가 들어간 챔프를 뽑는 게임들이 있어요.
아.
쿠키런 킹덤. 근데 무료 뽑기 아무리 돌려도 안 나와.
음.
근데 그거를 죽어라 내가 스트레스 받고 할 바에는 뭐 어차피 다 즐기자고 하는 건데, 그거 뭐 오만 원 뭐 술 한 번 안 먹으면 돼.
음. 아니 근데 그거 오만 원 써도 많이 못 가지 않아?
그게 더 빡쳐. 오만 원 썼는데 안 나와? 그럼 뭐 술 두 번 안 먹으면 돼. 한 번 더 긁는 거야.
아, 근데 그걸 술이랑 비교가 돼?
안 되지. 술은 또 먹으니까 <laughs> 결국 오버페이인데 그걸 한다고 술을 안 먹진 않아요. 그래도 거기서 오는 만족감이 더 크니까 과금을 한다.
그럴 수 있지.
근데 사실 모든 게임의 요소마다 과금을 유도하는 건 좀 잘못됐다고 보고요.
아, 그치. 옛날엔 과금을 왜 안 했냐면 돈이 없어서 못했지, 학생 때는.
그치?
근데 성인 되니까 야, 내가 게임하는데 이렇게 고통받으면서 할 필요 있나 하면서 과금하는 게 이해가 돼.
응. 그래.
근데 이해가 되면서 한편으로는 왜 게임에 이렇게 내가 돈을 써야 되나?
그래서 되게 신중해지지 사실.
어.
다른 데 오만 원 쓰는 거랑 게임에 오만 원 쓰는 거랑 고민의 깊이가 다르긴 한데,
응. 내가 그래서 왜 콘솔을 지지하는지 내가 방금 알았어. 콘솔은 오만 원을 사잖아? 경험이 남아.
아니 뭐 존중해요.
감사합니다.
전 콘솔이 우위다, 뭐 모바일이 우위다를 주장하는 게 아닙니다.
아, 나만 욕해먹겠네. 저는 콘솔 지지자입니다.
잘 만든 모바일 게임은 과금을 해도 그렇게 큰 차이가 없어야 돼. 다 과금하라고 유도하면 그게 뭔 좋은 게임이요.
아, 그러면은 김상은 과금 얘기 떠나서 결혼하면은 플레이스테이션 파이브 살 계획이 정말로 있습니까?
어, 있습니다.
와, 좋습니다.
그러면은 저거를 팔고 씨디 에디션으로 바꿔.
경험을 나누는 거지. 개소리 하지 마요. 왜?
씨디를 사서 같이 공유하자.
아, 씨디를 사서?
그래, 그래서 하나씩 한 달씩 바꿔가면서 하고.
그러면 제가 한 대 더 살게요. 저 방에.
전 씨디 에디션으로 살게.
그게 근데 더 비싸다 그랬지.
그거 좀 더 비싸. 근데 엑스박스 사려고 했었거든요. 그것도 비싸. 그건 마이크로소프트에서 만드는 건데 그게 문제야.
그럼 게임이 많이 없다며. 그 헤일로 하나 있는 거 아니야?
헤일로도 있고 뭐 딴 것도 있어요. 있긴 있는데 플스가 좀 더 많죠.
아, 전 진짜 살 생각 있어요. 제 여자친구가 얼마 전에 그 해리포터 레거시 너무 하고 싶다고.
해리포터. 네.
제 여자친구 꽂히면 또 당장 사고 싶어요. 말렸지. 지금은 아니다.
내가 음. 와이프도 해리포터 얘기를 하더라고. 해리포터 워낙 팬이 많으니까 게임을 안 하는 사람들도 해리포터 얘기를 해.
응.
그러니까 그것 때문에 이 플레이스테이션이나 그런 콘솔 게임이 유입이 되려고 하더라고.
음.
그래서 와이프가 너 정말 하고 싶냐? 그럼 내가 사주겠다.
음.
사주겠다고 했어. 와이프가 안 산다고 하더라고. 그래서 못 샀어.
왜?
그래서 사면은 내가 응지 시켜주려고 했어. 우리 집에 놀러 와.
해리포터가, 해리포터 게임이 사실 몇, 몇 시리즈째 망작이어서 이번 해리포터도 사실 기대는 크지만 결국 망작이 될 거다라고 했었는데 진짜 재밌다고.
어, 맞아. 음. 그렇죠. 그러니까 게임 자체로 이게 레전드 게임이 되진 않은 것 같아. 그런 게임사의 역사에 남을.
음.
근데 그런 아이피를 활용한 게임으로서 워낙에 그냥 아이피 힘만 얻어서 가려는 약간 나쁜 게임들이 많아서 호그와트가 어?
음.
이 정도면 엄청난데? 라는 게 좀 있어요. 재밌어. 그리고 재밌다고 하더라고 다들 해보시면.
그러니까 그 해리포터 시리즈 근데 안 해봐서 사실 몰라. 해리...
사실 근데 그게 왜 망하냐면 스토리는 어차피 탄탄하잖아. 그걸 그대로 재현해도 돼. 근데 그런 스토리만 가져오고 시스템이나 그런 것들을 대충 만드는 경향이 있어. 보통의 그런 양산형 아이피를 활용한 양산형, 그것도 양산형이거든? 왜? 스토리라인 다 있잖아. 잘 먹었습니다.